할렐루야.
아멘.
주일 예배 나오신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주일 예배 나오신 저와 여러분이 주시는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사 장 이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개역 개정 신약성경 이백칠십구 페이지쯤에 나와 있어요. 우리 한 목소리로 찾아서 합독합니다. 시작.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니 이는 알아듣는 자가 없고 영으로 비밀을 말함이라.
말함이라. 아멘.
여러분, 왜 사람들은 말을 하는 걸까요? 사람들이 말을 하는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은 왜 말을 하십니까? 저는 설교를 준비하면서 곰곰이 생각해 봤더니 속이 고파서, 마음이 고파서 말을 했었고, 그 고픈 마음을 채우기 위해서 지금도 말을 하고 있더라고요. 왜 사람들이 구멍가게에 가서 아저씨, 아줌마, 혹시 라면 있어요? 이렇게 왜 말을 하는 걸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십중팔구 빈 속을, 고픈 배를 채우기 위해서 그렇게 말을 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한국말을 계속 하다 보면 한국이 마음속에 신명이 들어와서 저절로 한국 사람이 되어지고, 한국 사람일지라도 미국으로 가서 미국 말을 계속 하다 보면요, 미국이 마음속에 들어와서 미국 사람으로 변화해 가는 줄로 믿습니다. 이와, 이와 같이 세상에 속한 말을 계속 하다 보면 그러면 저절로 세상 사람들이 사람이 되어지고, 세상 사람일지라도 하늘에 속한 말을 지속적으로 하다 보면 하늘이 심령에 들어와서 하늘에 속한 사람으로 변해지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니 이는 알아듣는 자가 없고 영으로 비밀을 말함이라.
아멘.
여러분, 방언은 이 세상에 속한 말이 아닙니다. 방언은 하늘에 속한 하, 하늘에 속한 하늘나라의 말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그러므로 방언을 하고 또 하다 보면 하늘이 심령에 들어와서 저절로 하늘에 속한 사람으로 변해져 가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속한 말을 해 대던 그 혀가, 내 혀가 변하여 하늘에 속한 말을 하게 되면, 그러면 세상에 속한 내가 하늘에 속한 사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내 힘으로는, 내 능으로는, 내 열심으로는 내 혀를 내가 변화시킬 수가 없다는 데 문제가 있어요. 다른 것은 다 변화시키고 다른 것을 훈련시킬 수가 있지만 혀는요, 혀만큼은요 사람이 변화시킬 수 없다고, 길들일 수 없다고 야고보 삼 장에 보면요 조목조목 나와 있더라고요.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혀가, 혀가 변했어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서 그들의, 그들의 혀는 변화를 받았을까요? 이에 대한 답으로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로 사 절 말씀을 소개합니다. 자, 사도행전 이 장 이 절로 사 절, 이 장 일 절로 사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찾아서 합독합니다. 시작. 오순절 날이 이미 이름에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다른 언어, 이 세상 언어와 다른 언어, 하늘에 속한 언어, 이 방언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에, 여러분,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이유가 뭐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왜 십자가 달려 몸짓고 피 흘려 죽으셨다고 여러분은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은 예수님이 왜 부활하시고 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구 절에 기록된 바와 같이 너희들은 예루살렘에 떠나지 말고 능력이 위로부터 입힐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라고 간곡히 유언하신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방금 저와 여러분이 읽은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로 사 절 말씀은 근거로 저는 이렇게 감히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예수님께서는 믿는 자의 몸을 성전 삼고, 즉 저와 여러분의 몸을 성전 삼고 성령으로 임하셔서 하늘에 속한 말을 해야 되는 저와 여러분의 혀를 사, 사로잡으시고, 그리고 하늘에 속한 말을 하는 혀로 바꾸어 주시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세상에 속한 말을 해야 되는 저와 여러분의 혀를 사로잡으시고 하늘에 속한 혀로 만들어서, 하늘에 속한 혀, 혀로 만들어서 지속적으로 하늘에 속한 말을 하게 함으로 말미암아 하늘이 임하, 임하, 임해서 하늘에 속한 사람을 만드시, 만들어 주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고 십자가에 달려 몸짓고 피로 죽으셨고 부활 승천하셨고 유언하셨고 오순절 약속하신 바대로 다락방에 성령의 불로 찾아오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세상, 세상에 속한 말을 해대던 예수님의 제자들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의 불을 받고 나서 그들이 혀가 변해서 방언을 시작하면서부터 그들은요 비로소 하늘에 속한 사람이 되어져 갔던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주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 신앙입니다.
아멘.
사도행전 이 장 이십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주의, 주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 바로 신앙입니다.
아멘.
왜냐하면 주의 이름을 부르면, 예수 이름을 부르면, 하나님을 부르면, 그러면 주님이, 하나님이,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의 빈 마음에, 심령에 임하시고 그분이 나의 세이비어, 구원주가 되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춘수, 김춘수 시인의 시 꽃이라는 시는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그러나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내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내가 누구를 부르면, 그러면 그 부르는 그 대상이 내 빈 마음에 영으로 들어오게 되는 것이에요. 야고보서 사 장 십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진리의 성경은 사람은 안개라고 말씀하시고 하나님은 빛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그러므로 안개인 사람이 안개인 사람을 자꾸 부르고 또 부르다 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안개 속에 안개가 들어감으로 말미암아 밤안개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밤안개가 됐을지라도 지속적으로 주의 이름을 부르면, 하나님을 부르면, 참빛 되신 예수 이름을 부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저절로 세상에, 세상에 빛이 될 것입니다.
아멘.
코로나십구로 만들어진 여러 가지 시험들을 야고보서 일 장 이 절로 사 절과 같은 말씀으로 바꾸어서 주야로 묵상하고 또 묵상하고, 즉 고백하고 시인하고 선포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니, 더 나아가서 코로나십구를 야고보서 일 장 이 절, 이 절로 사 절 그 말씀으로 바꾸어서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아멘. 아멘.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이 말씀으로 바꾸어서 온전히 기뻐하고 또 범사에 감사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밤안개 일지라도 세상에 빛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쨍하고 해뜰 날이 돌아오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혀와 얼굴은 마음으로, 마음에, 마음의 뿌리를 두고 있어요. 마음의 영, 마음으로, 마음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풀어지면 그러면 얼굴도 풀어지고 혀도 풀어집니다. 마음이 예뻐지면 얼굴도 혀도 예뻐집니다. 마음에 꽃이 피면 그러면 얼굴도, 우리의 얼굴, 우리의 얼굴, 얼굴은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고, 우리 혀는 아론색인 은쟁반에 금사과 같은 그런 말을 아버지의 풍성하게 이렇게 나오게 하는 혀로 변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요, 성령의 빛이 우리 마음속에 들어와 마음을 빛나게 하면 얼굴은 어두운 세상을 바-, 밝히는 세상의 빛이 되고, 혀에서는 아론색의 은쟁반의 금사과 같은 그런, 그런 생명이 나와서 죽어가는 사람들을, 세상을 살려내는 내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니 이는 알아듣는 자가 없고 영으로 영으로 비밀을 말함이라.
아멘.
여러분, 말을 하는 사람이 말을 듣는 사람에게 묶입니까? 아니면 말을, 말을, 마, 아니면 말을 듣는 사람이 말을, 사, 말을 하는 사람에게 묶입니까? 우리는 어떤 사람을 기다리려고 내 마음대로 하려고 말을 막 하잖아요, 말을. 그런데 말을 하는 내가 말을 듣는 사람에게 묶인다는 사실을 모르고 이 영적 원리를 모르기 때문에요, 어떻게든지 가르치려고 어떻게든지 이렇게 내 뜻대로 한번 해보려고 자꾸 말을 한대요. 말을 하면요, 말을 하면 할수록 말을 듣는 사람에게, 말을 듣고 있는 사람에게 내가 묶여요.
여러분, 아내가 상대적으로 말을 적게 하는 남편을 향해서 말을 하고 또 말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 사람 좀 만들어 보려고 말을 하고 또 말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 아내는 자신도 모르게 남편에게 묶여가지고요, 남편에게 집착이 되는 거예요. 아내의 말을 듣고도 남편이 도통 그렇게 생각하고 느끼고 움직이지 아니하면 아내가요, 남편에게 집착이 되고 묶여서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속에서 불이 나는 거야. 아, 천불이 나는 거야. 여러분, 부모가 자녀에게 말을 많이 하면 할수록 부모는 자녀에게 꽉 묶여버립니다. 반대로 자녀들이 부모에게 말을 하면, 말을 많이 하면 할수록 자녀는 부모에게 이렇게 묶입니다. 그러므로 자녀들로 하여금 말을 많이 하도록 하는 것이 바로 진정한 노후를 준비하는 노후연금보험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 내가 누구에게 어떤 일에 어떤 것에 관심과 애정을 쏟고 있는지 잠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디, 어디다가 돈을 내가 돈을 많이 쓰는가, 지출하는가, 그 대상, 그것이 무엇인가, 어떤 사람인가 곰곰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그 사람과 그 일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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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일에 관심과 애정을 쏟은 만큼, 돈을 쓴 만큼 여러분은 그 사람과 그 일에 묶여 있는 거예요. 집착이 되어 있는 거예요. 몇 년 전 어떤 목사님에게서 들은 아, 얘기, 얘기입니다. 옛날 어떤 아버지에게 두 아들이 있었어요. 아드님이 있었어요. 옛날에는 가난해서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집안에서는요, 큰아들에게 모든 걸 바쳐서 큰아들을 공부를 시키고 큰아들을 출세시키려고 무진예를 써요. 그래서 이 아버지도 큰아들을 출세시켜서 가문을 일으키려고 큰아들에게 모든 것을 헌신하면서 큰아들을 교육시키고, 그래서 큰아들이 미국 유학까지 갈 정도로 모든 걸 투자했어요. 그런데 둘째 아들은 늙어가는 아버지 옆에서 부족한 아버지의 모든 걸 채우며 아버지의 모든 걸 다 바쳤어요. 그리고 아버지 왜 그렇게 하시냐고, 아버지 제발 이제 형 좀 놔두고 아버지 좀 아버지 좀 이렇게 그 일도 생각해라고. 알았다 알았다. 아들한테, 둘째 아들한테 할 말이 없는 거야. 그래서 늘 아들을 놓고 기도하기, 둘째 아들 놓고 기도하기보다는 자꾸 큰아들 놓고 기도하고, 큰아들이 잘 됐으면 매일 그 생각만 했잖아요.
그런데 어느 날 미국으로 유학한 그 이 첫째 아들이 노랑머리 미국 여자친구를 데리고 자기 찾아온, 집을 찾아온 거예요. 그날 그런데 이 아버지는 허름한 옷을 입고 마당에다가 소, 그 배설물, 이런, 이, 이런 그 배설물을 가지고 풀에다가 섞어가지고 거름을 만들어서 그 거름 만들어서 논밭에 이제 뿌리려고 이 농기구를 가지고 거름을 뒤적, 뒤적거리고 있는데 아들과 노랑머리 미국 여자친구가 마루 위에 앉아가지고 그, 그렇게 일을 하고 있는 아버지를 쳐다보면서 노랑머리 여자친구가 아들에게 이렇게 질문해요. 자기야, 자기야, 저 허름하게 옷을 입은 저 아저씨 누구야? 아들이요. 아들이 자기 안에 누가 들어와 있어요 지금? 아버지가 돈, 준 돈으로, 아버지가 벌어진 용돈으로 전부 그 노랑머리 여자에게 사탕 사주고 떡 사주고 밥 사주고 커피 사주다가 보니까 그 첫째 아들 마음속에는요, 아버지는 도통 들어와 있지 않고 그 노랑머리 미국 여자가 꽉 차 들어와 있기 때문에 아버지 사정, 아버지 형편, 아버지의 인격이고 나발이고 생각이 안 나. 거기에 뭐 오로지 내 아내가, 아니 내 여자친구가 민망해 할까봐, 여자친구가 자기를 싫어할까봐, 여자친구가 마음이 변할까봐, 어, 저 아저씨 우리 집 머슴이야. 야, 생각해봐요. 그런데 아버지는 이 소리를 듣고 뭔 생각이 들겠어요? 그냥 땅이 꺼지죠. 그래서 그냥 당장 이놈의 자식이 벌, 이런 말도 안 되는 그런 적절치 하지 않은 말을 왜 그렇게 할 수 있어? 그러면서 성질을, 화를 내고 싶어도 못 내는 거야. 왜? 아들이 꽉 들어와 있어, 여기에. 그러니까 아들, 아들이 내가 이렇게 큰 소리를 치면 인상이라도 바뀌면 아들이 어떻게 될까? 아들만 생각가지고 아무 소리도 못하고 그 자리를 계속 계속 일만 하고 있었어요. 여러분, 그런데 그런, 그러다가 아버지는 시름시름 앓아갑니다. 병이 들어요. 아들은, 첫째 아들은 그 뒤 미국으로 가서 도통 오지를 않아. 그런데 평소 아버지에게 이렇게 잔소리를 해대고 아버지에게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헌신하고 헌신했던 둘째 아들은 아버지가 자기 안에 마음에 확 들어와 있기 때문에 자 자신의 미래고 자신의 하고 싶은 거 하지도 못하고 그 아버지의 노후를, 아버지의 그 병간을, 병간인데 모든 걸 투자를 해요. 여러분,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지금부터 묘한 연금보험에 가입하시고 지속적으로 연금보험료가 들어오도록 자식들이 여러분에게 말을 많이 하도록 잔소리할 때 춤추시기를 바랍니다. 남편이 여러분에게 잔소리하면요 춤추시기를 바랍니다. 아내가 여러분에게요 자꾸 자꾸 말을 많이 하시면 많이 하시면 여러분 감사하세요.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미래가 밝아오고 있어요. 여러분 비, 미래가 열리고 있어요. 여러분 자녀들에게 말도 많이 하도록 그렇게 하시고, 그리고 용돈 좀 많이 달라고, 그리고 그리고 선물 좀 해라고, 생일 돌아오면 가가면 이 얘기도 하고, 그리고 뭘 하나 하더라도 야 힘이 없어서 잘 이거 못 오겠어, 이것 좀 들어다 줄래? 그러면서 자녀들을 시키고 자녀들이 나를 위해서 헌신하도록 시간을 내도록 힘을 쓰도록 우리 그렇게 할 때 우리가 노후가 밝아요. 그런데 이것도 확실한 연금보험은 안 돼. 왜? 사람은 그 누구도 믿음의 대상이 될 수 없기 때문에. 모든 사람은 다 사랑해야 할 대상일 뿐이기 때문에. 그러므로 우리는 오로지 오로지 예수님만이 믿음의 대상이고, 오로지 예수님만이 나의 연금보험이고, 오로지 예수님만 나의 산업이고 분깃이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자식들이 우리에게 잔소리하면 그, 그 잔소리할 때 그 상한 마음을 가지고, 아내와 남편이 이렇게 적절치 못한 말을 하면 그 상한 아픈 마음을 가지고 그 속에 속에 있는 그런 적절치 않은 감정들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와서 그냥 그냥 하고 그냥 마음껏 하나님께 속에 있는 거 쏟아놓고 주여 내가 이렇습니다 막 이렇게 할 때 여러분은 영원한 진짜 연금보험에 가입이 되고 그 날마다 나와서 자꾸 이렇게 하나님께 방언을 그것도 비, 영의 비밀을, 영적 상태의 비밀을 막 알으면요 연금보험료가 하늘나라에 막 들어가는 거예요.
아멘.
많이 내면 많이 받아요. 그럼 여러분요 아무 걱정하지 마셔. 사람을 보고 세상을 볼 때 만족함이 없었네.
아멘.
나의 하나님 그분으로 인하여 나는 만족하였네.
아멘.
할렐루야. 동남풍아 불어라 서북풍아 불어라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니 할렐루야 아멘.
아멘.
가시밭에 백합화, 바람이 불면 가시들이 찔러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가시는요 찔러대면 찔러댈수록, 장미꽃은 그 백합화는 찔러대면 찔러댈수록 향기를 발하는 거예요.
여러분요, 여러분 삶 가운데 막 잔소리로 여러 가지 일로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지치게 할 때 여러분 우리는 방언으로 그냥 기도를 하는 게 방언으로 기도하고 찬양하고 이렇게 하게 될 때 영원한 영금복, 영생이 우리에게 몰려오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니 이는 알아듣는 자가 없고 영으로 비밀을 말함이라.
아멘.
여러분, 크리스마스가 성큼성큼 우리 곁으로 다가옵니다. 올 크리스마스 때는 예년과 다르게 신령과 진정으로 예수님의 탄신을 축하해드리는 그런 복된 크리스마스 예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진짜 내 안에 그분이 내 안에 계신 것이 믿어짐으로 말미암아 그분과 눈 맞추고 그분의 직접 이 땅에 오심을 경화드립니다. 축복드립니다.
아멘.
그런 그런 진짜 그런 그런 어떤 그 감격을 가지고 기쁘다 구주 오셨네. 그런 찬양이 울려 퍼지고 그런 감격이 쏟아져 나오는 그런 크리스마스 예배가 되도록 되었으면 정말 좋겠어요.
아멘.
그래서 저는 이를 위해서 이번 한 주 성령님 마땅히 기도할 바를 모르는 우리 할렐루야교회 모든 권속들의 혀를 사로, 사로잡으시고 우리 할렐루야교회 권속들의 영이 하나님께 비밀을 아뢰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아멘.
이로 인해서 우리 할렐루야교회 모든 권속들의 심령에 오로지 세상 죄를 사하러 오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으로 가득 차게 하옵소서.
아멘.
이렇게 기도하고 기도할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동참하시고 그래서 정말로 우리 할렐루야교회가 이번 크리스마스 예배는 진짜 밖이 아니라 이 속에서 주님을 만나는 기쁨으로 진정으로 진정으로 최고의 크리스마스 예배가 되기를 예수 축복합니다.
아멘.
제가 축도하고 주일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그 험한 골고다 십자가에서 나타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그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 감동 내주 역사하심이 이제부터라도 하늘에 속한 말을 지속적으로 함으로 말미암아 하늘에 속한 사람이 되기로 굳게 결단하고 있는 여기 뭐 예배드리는 우리 할렐루야교회 모든 권속들의 혀와 삶과 인생 가운데, 그리고 지금 이 시간 예수 이름으로 예배드리는 모든 교회 위에 영원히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